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바로 이 이천이십삼 년 대학 수능 능력시험 평가 수능 샤프입니다. 예, 제가 직접 시험장에 가서 구매를 했고요. 예, 가격 한 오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. 이 먼저 작년에 쓰던 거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이게 작년에 십구 년도 학년도거든요. 이걸 보면은 약간 색깔이 한의, 한의사들이 좋아할 법한 색깔이 있어가지고 조금 공부할 때 집중이 안 되고 그런 느낌이 드는데, 이렇게 초록색, 눈의 피로를 덜해주는 초록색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공부할 때 집중이 잘 되고 수능 시험 볼 때 집중을 잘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. 그 색깔 말고는 별 차이는 없네요. 예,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한국, 한국 교, 못 잡아. 아우씨. 아, 어쨌든 여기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라고 평가원 정품 인증마크까지 이렇게 있습니다. 마감도 되게 깔끔한 것 같아. 마음에 드네요. 예, 예, 이렇게 핀을 이용해서 머리핀 여학생분들 또는 머리가 남자가 기신 남자분들 아니면 뭐 여장 남자 이러신 분들은 이렇게 머리핀 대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여기 뒤에가 이렇게 보면은 캡 형태로, 캡이 씌워져 있는 형태로 씌워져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게 에어담배라고 이렇게 공부하다가 수학 문제 이제 풀다가 막힐 때 이렇게 깨물어서 이렇게 빨기로 하거든요. 근데 이거를 자칫하면은 좀 삼킬 위험이 있지 않나. 그래서 이런 점에서는 좀 세심한 주의가, 예, 칠 세 이하 어린이들에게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여러분, 사쿠라 트릭이라고 애니메이션 아시나요? 그 레즈비언들 나와가지고 맨날 키스하고 물고 빨고 하는 그런 애니인데 굉장히 재밌습니다. 거기 보면은 그 주인공 여자애가 있어요. 하루카인가 걔가? 걔가 있는데 미친년이 그게 머리에 손수건을 이렇게 묶고 다녀. 진짜 머리카락, 머리띠 대신 손수건을 이렇게 묶고 다니거든. 예, 그래가지고 참 그게 인상 깊었는데 이 정도 하면은 저도, 예, 어디 가도 미친년 소리 들을 때 꿀리지 않겠네요. 내가 이거 수능 샤프 얘기도 나오고 하니까 간만에 수능 때 어떻게 지냈는지 그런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. 뭐 특별 서비스로. 수능 때 사실 제가 그 브이로그를 한 편 찍으려고 했어요. 근데 시험장에 그 카메라를 다 걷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쉬는 시간에 이제 막 몰래, 응? 그 옆에 애들 사진 도촬도 하고 반응도 살펴보고 인터뷰도 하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그거는 불발됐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가는 길에 찍어놓은 영상이 조금 있거든요. 그거 함께 보시죠. 그거 브이씨알 보시죠.
네, 잘 봤습니다. 참 가슴이 후련해지는, 예, 모처럼 가슴이 따뜻해지는 그런 영상이죠. 예, 그렇게 지냈습니다. 그거 말고 뭐 별일 없네요.